이 두개골로 무엇을 해야만 하나? 밑이 보이지 않는 커다란 구멍이 있다. 두개골을 떨궈볼까? 안되네. 아까 다시 한 번만 설명을 들어야겠어. 까먹었어 지금. 뜯어내고 뽑아내는 방법, 뽑아내고 꺾는 방법, 뜯어내고 뽑아내고 꺾는 방법은 다 안된다. 뜯어내고 뽑아내고 꺾는 방법은 다 안된다. 너 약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지. 침을 뱉었다. 미친년인가? 아니, 인성보소? 뜯어내고 뽑아내고 꺾는 방법은 되지 않는다. 녹색은 새가 먹어. 그러면은 이 새를 구출을 해야 돼, 얘들아. 알겠어? 이 새를 구출을 해야 저 새가 녹색 식물을 먹어가지고 길을 열어준단 말이지? 그렇다면, 하지만 얘네 노란색은 하얀 꽃 근처. 안녕하세요. 뽑아내고 꺾고 뜯고 다 안돼. 이 친구를 그럼 물을 부어야 돼. 물을 부어야 되는데 물을 어디서 구하지? 잠깐만, 이 침, 잠깐만, 침 한 번만 더 뱉어주세요. 침 한 번만 더 뱉어주세요. 뭐야, 침 안 뱉어줘? 뜯어내는 방법, 뽑아내는 방법, 뽑아내고 꺾는 방법. 이 침을 받아야 돼. 왜냐? 하얀 꽃이 물을 받으면은 황금색이 된다 했거든? 근데 그 황금색으로 변하면은 약이 되는 거고, 약이 되면은 이 친구한테 물을 줘. 나에게. 중간꽃? 중간꽃은 어딨어? 아니, 봐봐. 그러니까 지금 물을 얻어야 되는데? 뜯으면 죽는다고. 아, 나 진짜로. 물을 가져야 된다고, 물을.
얘들아, 봐봐. 설명을 해줄게. 뜯어내는 방법과 뽑아내는 방법 중 적어도 한 가지는 옳은 방법이라 했잖아. 근데 빨간 풀은 구라를 친다 그랬어. 어? 세 가지 방법 중에 올바른 방법은 없어. 어? 뜯어내는 방법과 뽑아내는 방법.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있다는 거네. 아, 꺾는 방법이다! 꺾는 방법이다! 꺾는 방법이다. 꺾는 방법이다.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선생님 목 꺾어버리기 전에 한번 꺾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꺾는 방법이다. 아유, 이렇게 고맙습니다. 노란 꽃을, 근데, 잠깐만, 다음. 이전 하얀 꽃. 그 다음에, 약재로 써야 되니까, 이제, 이거를, 이 지금 깊은 구멍에다가, 약간 그 조명탄처럼 던지는 거 아닌가? 이 꽃잎을? 아니네. 아, 빛난다 그랬는데? 잠깐만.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선생님 롤을 정말 잘하시는 거였군요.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익숙한 거 말이지, 저에게. 뭐지? 갑분싸 되는데? 나와도 돼?
피할 수, 뭐하냐, 얘? 뭐해? 정신병자야? 얘가 그러면은 이제 문을 열어주지 않았을까? 뭐야. 어둠 속에 숨겼어. 어둠 속에 숨겼어. 어둠 속. 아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방이라고 했어. 아! 오케이. 좋아. 역시 나의 추리력은 정말 대단해. 이 방에 들어가 볼까? 하지만 이 꽃잎이 있다면, 뭐야, 이 꽃잎은 분명히 엄청 밝아지는 거라 했는데? 15초, 14초. 정말 도망가라는 거 아니야? 색깔이 없는 구두로 어느 곳에 병사가 있었다. 그의 나라는 멸망했지만 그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게다가 자신이 죽은 것도 깨닫지 못했다. 그 병 죽어서까지 성터 한복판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성터 한복판에 서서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으로 머리를 돌리고 있다. 일단 나가야 돼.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아까 그 고양이들 말하는 건가? 머리 돌리던 애들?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그 고양이들 머리 돌리던 애들이 있었잖아. 아닌가? 그 아까 꽃 애들 말하는 건가? 정면 왼쪽 오른쪽. 아니 근데 꽃은 점프밖에 안 해. 자, 15초 동안 다시 또 힌트를 찾아보자. 일단 다시 나오고. 최대한 여기서 두개골 왜 이렇게 득템을 많이 하지?
자, 로드 한 번만 더 하고. 두개골이 두 개라. 두개골이 두 개고, 새하얀 꽃잎은 물을 받으면은 하얘져. 그러면은 이 빈병으로 물을 담아서, 잠깐만. 오케이. I got it. 여기서 빈병으로 물을 담는 거지. 아니군. 다시 후퇴. 그럼 아까 그 친구한테 다시 가볼까? 피울 수 있는 것을 짜증나네 얘 좀. 야, 두개골 이걸로도 안 돼? 아까 어둠 속이라 했는데? 어둠 속에서 아, 편지를 주면 되나? 혹시? 여기서 쓰는 건가? 아니야. 어? 여기도 길이 있었어, 얘들아. 물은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어. 오래된 항아리가 있다. 손을 넣으면 죽을 거야. 왜냐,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기 때문이지. 그렇다면 이, 어? 잠깐만. 물은 두개골이 봉인하고 있어. 그러면은 조금만 기다려봐. 여기였군. 레버가 있다. 레버. 아! 잠깐만. 정면으로 봤을 때 왼쪽 오른쪽이라 했는데? 맞나? 정면 왼쪽 오른쪽. 어? 잠깐만. 중호 ON. 잠깐만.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레버를 일단 당겨보자. 뭐지? 정면 왼쪽 왼쪽 오른쪽. 그럼 여기에다가 두개골 정면을 보게 된다.
정면, 왼쪽, 오른쪽. 4개가 필요하네, 머리통이 보니까. 두개골이 모자라. 그러면은 이 손을 넣어서 두개골을 꺼내야 돼, 보니까. 그렇지. 그 다음에 정면, 오른쪽. 그럼 여기는 왼쪽이네. 왼쪽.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라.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일단 세이브 한번 할게요. 세이브. 자, 마지막 머리를 여기서 아까 못 찾은 게 있나 혹시? 다 찾았나 여기선? 그러면은 이제 그 어두운 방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내 느낌으론 이 방에 색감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물이 필요하구나 지금. 잠깐만, 아직 물이 남아있었구나. 여기에 두개골 있겠지. 뻔하지 뭐. 그렇지. 좋았어. 그러면 이제 왼쪽 정면. 그럼 이거는 이제 오른쪽이지. 그 다음 레버를 내리면, 엥? 정면 왼쪽 오른쪽이라 했잖아. 그 병사의 힌트를 어디서 읽었더라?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한 번 더 읽으러 가죠 선생님.
아, 박헌님 이렇게 고맙습니다. 어느 곳에 병사가 있었다. 그의 나라는 멸망했지만 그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게다가 자신이 죽은 것도 깨닫지 못했다. 그 병사는 죽어서까지 순찰을 돌고 있다. 성터 한복판에 서서. 정면, 왼쪽, 오른쪽. 성터 한복판에 서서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으로 머리를 돌리고 있다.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한복판에 서서 정면 왼쪽 오른쪽으로 머리를 돌리고 있다. 그러면은 정면이지. 그리고 그럼 이 친구는 왼쪽이잖아. 잠깐만. 정면은 왼쪽 오른쪽. 일단 두개골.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어? 아, 이거를 잘못한 것 같은데? 잠깐만, 다시. 왜? 정면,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 오른쪽, 정면 왼쪽이어야 되는데 왜 오른쪽이지? 오른쪽을 정면 왼쪽 오른쪽 뭐지? 정면을 보고 놔야 되는데? 왜? 잠깐만. 어째서? 어째서 이 친구는 계속 머리가 돌아가 있는 것이지? 잠깐만, 일단 다 회수, 다 회수, 다 회수. 너무 헷갈려. 일단 해골을 다 회수를 했어. 한복판부터 시작을 해. 그 다음에 지금 이 머리들의 움직임을 보아 했을 때 여기에 지금 왼쪽을 보고 오른쪽을 봤으면 여기에 정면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또 정면이 돼 있어. 일단 내 말대로 한번 해보자. 정면이고, 그 다음 여기에는 당연히 정면이고, 여기는, 그리고 여기에는 정면이고 왼쪽이고, 이건 당연히 오른쪽이지. 그리고 이게 정면이고 왼쪽이고, 당연히 여기도 오른쪽이겠지? 아, 여기 왼쪽이구나. 다시 주워. 왼쪽. 이게 맞아야 돼. 그렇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얘는 여기까지 쫓아오네? 야, 얘는 왜 이렇게 멀리 쫓아와? 그럼 한 바퀴 돌아야 된다는 건데? 아, 다시 살펴봐야 되다, 이러면. 다시. 여기서 세이브. 자, 그러면은 이 해골이 온다는, 일단 다시 회수. 아니야, 회수할 필요도 없어, 사실. 여기에다가 정면을 보게 두고 놓으면 돼. 그리고 왼쪽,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 보고 두면 돼. 그럼 끝이야, 사실. 그 다음에 이게 어? 안 오네? 잠깐만. 너무나도 쉬운걸? 한 번 더 가볼까? 와, 잠깐만. 저 방은 이제 더 이상 가지 못하네. 그러면 저 방은 더 이상 가지 못해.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자. 그러면 갑자기 현타이 오기 시작했어. 물을 어디서 얻어야 되지? 여긴가? 아닌데? 물이 흐르는 소리가 났다. 물이 흐르는 소리가 났는데 물이 어디서 흐를까? 아직도 새까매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해골 나오는 곳 위? 아, 여기. 아, 너네 정말 대단하군. 이거 무엇이지? 아빠가 죽어버렸어. 그 다음에 꽃잎이 병에 넣는다. 병이 빛나기 시작했다. 아, 아까 그 개구리 친구 말하는 거구나. 이 흡연충 새끼 저거.
그치. 잠깐만, 상당히 무서운데? 아, 잠깐만. 개무서워. 아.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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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세이브 좀 하고. 오, 야, 잠깐만. 피가 길어져. 무언가를 암시하는 것 같은데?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어, 지금. 나의 죽음인가? 아! 옥파이프. 형, 미안합니다. 그냥 가게 해주세요, 제발. 아! 잠깐만, 길을 잃었어.
돌아온 핀두 박종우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종우행님 게임이 너무 무서운데 노래라도 불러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나가게 해주세요. 나가게 해주세요. 아, 그만해. 야, 도망쳐. 길을 잃었어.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제발!
형님 밀당 오지네요. 잠들만 하다 싶으면 깨워주시네.
오! 살았어! 오, 살았어! 오! 그냥 앞으로 쭉 갔거든? 살았어. 아우, 감사합니다, 10개씩. 이제 흡연충한테, 엥? 아, 옆 감옥에서 누군가 나가는 소리가 났다. 모처럼 숨겨뒀더니.
진짜 갑분싸인데 이거? 약간? 난 다시 여기로 한번 가볼까? 자, 이제 어디로 가야만 하지? 소지품을 보아했을 때는 문이 열렸다고? 어디에 문에? 아까 구두가 필요하다 그랬어. 피를 흘려보내. 피를 흘려보내? 피를 흘려보내라는 게 무슨 말이지? 구두 안 신을 거야? 좀 이따 신을게. 구두 3개 없어야 된다고?